스타1 vs 스타2, 오늘은 미공개 영상 1편 스타1 프로토스 대 스타2 저그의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가 정말 명경기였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아프리카TV 이벤트전을 앞두고 밸런스 패치에 좀 몰두하던 시기여서 아쉽게도 이 경기가 누락됐었는데 오늘 한번 재밌게 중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빨간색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위치한 파란색 스타2 저그입니다. 이 모드에서 저그 대 프로토스의 meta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데 최근에는 zealot 찌르기 이후 reaver가 정석 build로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스타1 프로토스가 Stargate 플레이로 corsair나 스카우트 뽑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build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Templar Archive를 먼저 올려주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패치를 할 때 여러가지 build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Stargate, Robotics, 아둔 이런 식의 세 가지 방향의 build를 모두 사용할 수 있게 계속해서 패치할 예정이고요. 스타1 테란, 저그 역시 비슷한 방향으로 패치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패치 내역들은 팀 코프룰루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마당을 서로 가져가 주고 있고요. 저그는 이제 여왕 찍어주고 발업까지 눌러줍니다. 스타1 프로토스는 생더블 가져가 주면서 cannon까지 지어주고 있네요. 이때 당시에 build들은 굉장히 스타1 종족들은 스타1처럼 플레이하고 스타2 종족 역시 스타2처럼 플레이했는데 최근에는 좀 개념들이 많이 발전하면서 스타1과 스타2의 개념들이 굉장히 혼합되어 있는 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그 같은 경우에도 mutalisk나 ultralisk는 스타2에서 많이 쓰지 않는데 스타1 종족들과 대전을 할 때는 mutalisk 그리고 스타2의 ultralisk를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스타1 프로토스 역시 처음에는 corsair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제는 선 로보 플레이가 정석으로 자리 잡았고요. 그리고 아둔과 Robotics Support Bay 올라갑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플레이 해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이고요. 스타2 저그는 세 번째 hatchery 가져가 주면서 lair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드론도 굉장히 많이 채워줬고요. 자, 이러면 출발이 괜찮은 스타2 저그죠. 자, reaver 뽑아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 이 reaver를 얼마만큼 잘 막을 수 있느냐, 여기서 이 matchup의 결과가 결정되는데 저그 유저가 이거를 잘 막으려면은 여왕을 많이 뽑아줘야 됩니다. 여왕과 그리고 포자 촉수로 셔틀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들을 막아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스타1 프로토스는 그 빈틈을 잘 파고 들어야겠죠. 이제 two zealot과 one reaver, 아주 클래식한 병력 구성이죠. 포자 촉수 지어주고 있는 스타2 저그, 그리고 여왕 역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타이밍이 완벽한데요? 스타2 저그. 아, 그런데 Reaver 들어와서 자, 근데 Reaver가 이거 포토 촉수를 때린 실수를 하네요. 이거 드론을 점사해줬어야 되는데. 오, 그러면서 체력 굉장히 많이 깎였고요. 초반에 수비를 굉장히 탄탄히 잘해준 스타2 저그이고요. 세 번째 확장까지 가져가주는 스타1 프로토스. 그리고 오, Dark Templar 굉장히 유연하게 플레이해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하지만 감시군주 뽑아주면서 막아주는 스타2 저그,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바퀴가 하나둘씩 쌓이고 있는데 이거 바퀴에 소급이 된다면 이거 프로토스가 세 번째 확장 지켜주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스타1 프로토스는 이제 High Templar 나왔습니다. Zealot과 High Templar 뽑아주는 스타1 프로토스. 그러면서 세 번째 확장에 Reaver와 Cannon 공사해주면서 완벽한 수비형 프로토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변신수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그의 플레이가 굉장히 수비적입니다. 수비형 저그를 보여주고 있는 스타2 저그. 계속해서 수비하면서 멀티 먹고 전망 늘려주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 오, 이거 굉장히 까다롭네요. 자, 이러면은 스타1 프로토스 역시 멀티를 계속해서 가져가줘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 이 투혼이라는 맵이 굉장히 개방적이고 지금 병력 자체는 스타2 저그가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가 멀티를 먹기 힘든 스타1 프로토스이고요. 하지만 Dragoon 추가시켜주면서 이러면은 이제 바퀴가 힘을 못 씁니다. Dragoon이 바퀴를 굉장히 잘 잡기 때문에. 자, 하지만 스타2 저그 역시 이제 Hydralisk 나오면서 체제 전환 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한방 나오는 스타1 프로토스, 이제 Dark Archon까지 있거든요. 저 이거 Dark Archon의 Maelstrom이 들어가게 된다면 스타2 저그 이거 한타 싸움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자, 달려드는 스타2 저그. 아, 하지만 Maelstrom 그리고 Psionic Storm. 아, Maelstrom 한 번 더, 그리고 Psionic Storm. 야, 그렇죠. 이게 스타1 프로토스의 한방 러쉬죠. 하지만 바퀴 그리고 Hydralisk 그리고 여왕으로 막아주는 스타2 저그. 아, 하지만 뒤에서 Reaver의 이 화력으로 한타 병력 다 먹어줍니다. 스타1 프로토스. 와, 역시 한방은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Reaver, Dark Archon 그리고 High Templar 이 조합으로 바퀴, Hydralisk 다 먹어줬고요. 그러면서 감염충 나오는 스타2 저그. 이거 진균번식 때려주면서, 아, 하지만 Psionic Storm.
야, 이 psionic storm이, 아우, 이 psionic storm 압박이 진짜 거셉니다. 오, 이거를 psionic storm? 야, 이거 psionic storm, 이 마지막 한 방은 잘 안 들어갔는데, 아, 그렇죠. 이거 psionic storm이 잘 박혔을 때와 안 박혔을 때의 이 교전 차이가 정말 크거든요. 그래도 추가 zealot 오면서 뚫어내려는 스타1 프로토스, 그리고 hydralisk, zergling, 바퀴 계속해서 나오면서 수비해주려는 스타2 저그입니다. 자, 아콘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dragoon밖에 남지 않았다면 이거 다 싸잡아 먹어줄 수 있는 스타2 저그입니다. 하지만 추가 zealot 그리고 dark templar까지 온 스타1 프로토스. 야, 여기서 힘싸움이 진짜 와, 치열한데, 자, reaver까지 기어오고요. 아, dark templar. 야, 여기서 감시군주가 없기 때문에 dark templar를 잡아줄 수 없는 스타2 저그이고요. 자, 부랴부랴 감시군주 뽑아주면서 detecting 만들어주고 있는 스타2 저그입니다. 하지만 이러면서 스타1 프로토스는 추가 확장을 가져갔습니다. 이게 정말 큽니다. 여기에 cannon과 그리고 reaver가 자리 잡게 된다면 이걸 뚫어내기 정말 어렵거든요. 그리고 정면 지역에 계속해서 이 zealot으로 점막 끊어주는 플레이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zergling이 둘러싸면서 zealot 다 끊어주고요. 그리고 들어오는 reaver 견제. 아, reaver. 자, reaver 드론 8마리 잡았습니다. 자, 이 reaver가 들어오는 게 정말 까다로운데, 와, 보자 촉수 3개 지어주면 4개 지어주면서 또 수비해주고 있는 스타2 저그. Reaver. 아, reaver. 셔틀 속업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reaver가, 아, 이제 셔틀 속업이 거의 다 됐는데, 아, 이건 정말 아쉽고요. 자, 이러면서 살모사 나오는 스타2 저그. 아, 이 살모사가 나오게 된다면 이제 reaver, 셔틀 reaver는 이제 힘을 못 쓰고요. 그리고 이 dark archon까지 살모사의 납치로 땡겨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스타1 프로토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zergling 100마리가 달려가는데 여기 아직 reaver가 안 나왔거든요. 아, pylon 점사. 자, reaver 나올 수 있나요? Reaver, reaver, reaver. 아, reaver 나오면서, 아, 자, 그래도 여기 unpound 시켜주고요. 아, reaver로 어떻게든 막아주려고 하는데, 아, 자, reaver가 zergling 진짜 많이 잡아줬는데, 자, 그래도 zergling 난입 성공해서 어느 정도의 피해를 줍니다. 스타2 저그. 그러면서 정면 쪽 압박. 야, 이거 역시 양방향으로 치고 들어가는 스타2 저그. 이거 정말 좋은데요. 자, 납치로 high templar 땡겨주고, 아, 그렇죠. 이거 high templar psionic storm. 아, 근데 스타1 프로토스의 psionic storm. 야, 한 번 맞으니까, 와, hydralisk 빈사 상태.
이거 잠깐만요. 이거 히드라 이거 지금 체력이 없는데 여기서 마주치게 된다면, 자, 이거 반응해준다면, 아, 마일스트롬! 야, 이렇게 된다면 히드라리스크. 스타2 히드라는 굉장히 고급 병력입니다. 아, 그리고 사이스톰, 마일스톰! 와, 자, 이거 히드라리스크 너무 많이 죽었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스타1 프로토스의 이 한방이 정말 강력합니다. 이 한방 화력에, 와, 화력에서 앞서는 스타1 프로토스. 섣불리 공격을 가지 못하는 스타2 저그입니다. 자, 질럿은 멀티 쪽 공격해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다크템플러 끊어준 스타2 저그. 여기서 이쪽 멀티 날아가게 된다면 이거 정말 크거든요. 자, 스타2 저그 이거 어떻게든 막아줘야 됩니다. 아, 근데 이 병력이 너무 강력해요. 하지만 울트라리스크, 울트라리스크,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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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울트라. 그렇죠, 싸워줘야죠. 자, 울트라리스크. 아, 근데 울트라가 진짜 단단하게, 진짜 단단하네요. 그래도 사이스터. 자, 드라군. 오, 이제 울트라가 나온 스타2 저그이기 때문에, 아, 리버 끊어졌고요. 그리고 사이스터. 아, 자, 이거 여기 지역을 막아줘야 됩니다. 스타2 저그 어떻게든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히드라리스크 그리고 울트라리스크로 막아주려는데, 아, 천지스톰, 사이니스톰이 너무 강력합니다. 와, 이 스톰과 드라군의 이 콤보 플레이가 너무 좋은데요. 자, 여기 6시 지역 멀티 날아가게 된다면 자원에서 이제 뒤처지는 스타2 저그입니다. 자, 뒤늦게 이제 럴커 가시지옥을 뽑아주려는데, 아, 이게 울트라가 나오기 전에 이 가시지옥을 먼저 갔더라면 이런 식의 플레이를 좀 더 쉽게 막아줄 수 있었는데, 아, 그렇죠. 이 가시지옥 이렇게 세거든요. 자, 그래도 어떻게든 막아준 스타2 저그이고요. 자, 이제 스타1 프로토스의 조합이 좀 깨졌습니다. dragoon 비율이 낮은 스타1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저글링 러쉬, 그리고 뒤이어오는 럴커와 울트라리스크. 자, 요거 막아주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럴커. 아, 근데 리버로 수비해주는 스타1 프로토스. 하지만 울트라리스크, 하지만 울트라리스크. 와, 역시 울트라. 스타2 울트라는 진짜 강력하네요. 리버가 때리든 말던 와서 프로토스 멀티 파괴해주는 스타2 저그. 자, 이 울트라리스크가 울라리가 아닙니다. 울트라리스크예요. 진짜 강력하고요. 럴커에 사이언스톰 때려주면서 어떻게든 막아주려는데, 야, 이거 쉽지 않습니다. 여기 위에까지 파괴된다면 정말 크거든요. 여기 넥서스 날아가는 것도 정말 크고요.
자, 여기서 넥서스 파괴됩니다. 하지만 아콘 울트라리스크, 오, 납치로 리버 땡겨주면서 리버 잡아주는 스타2 저그. 하지만 이 아콘의 힘으로, 압도적인 힘으로 한번 막아줍니다. 그러면서 견제오는 스타1 프로토스. 자, reaver, high templar, reaver 먼저 내려주고 psi storm! 피해주려고 했지만 스타1 하이템플러의 psi storm이 너무 강력합니다. 지금 드론 피해를 많이 입은 스타1 프로토스와 스타2 저그거든요. 이제 서로 좀 이걸 복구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복구 능력에서는 스타2 저그가 압도를 합니다. 왜냐면 스타2 저그는 larva pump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드론을 한꺼번에 채워줄 수 있고요. 그러면서 들어오는 땅굴, 자, 이 땅굴벌레에서 나오는 저글링, 이거 정말 까다롭거든요. 그래도 스타1 프로토스의 반응이 정말 빠릅니다. 자, 땅굴벌레 저글링 나오지만 킵니다. 자, 그러면서 3시 지역 멀티 리버로 견제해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 자, 하지만 스타2 저그는 여기 울트라리스크 저글링, 자, 들어갑니다. 자, 리버 땡겨주면서 리버 잡아주는 스타2 저그, 그리고 흑구름 뿌려주면서 이거 여기 멀티 날아가게 된다면 스타1 프로토스의 자원줄이 마르거든요. 자, 그래서 부레부라 달려오는 스타1 프로토스. 자, 여기서 리버, 자, 하이템플러. 근데 아콘과 드라군이 이제 많이 쌓였습니다. 이거 울트라리스크 이거 굉장히 큰데요. 이거 울트라가 여기 멀티를 날려줬어야 됐는데 이렇게 막혀버리게 된다면 스타1 프로토스가 유리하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들어오는 땅굴벌레, 이 땅굴벌레를 사용하면서 자, 정면 지역을 공격했던 건데 이 스타1 프로토스가 수비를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비터까지 나온 스타1 프로토스. 땅굴벌레 켰고요. 자, 이렇게 시간을 벌면서 이제 조합을 다시 한번 갖춰주는 스타2 저그인데 울트라리스크. 자, 울트라가 정말 세긴 한데 이미 드라군과 아콘, 그리고 리버, 그리고 하이템플러, 그리고 아비터까지 조합해준 스타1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이거 저글링 울트라만으로는 힘듭니다. 조금 더 유닛을 조합해줘야 되는 스타2 저그이고요. 스타1 프로토스는 계속해서 압박 들어갑니다. 병력상에서 우위를 정하고 있거든요.
아, 살모사 잡히고요. 자, 하지만 덮쳐주는 진균. 하지만 Psionic Storm. 아, 근데 Ultralisk. 야, 역시 스타2 울트라인가요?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는 스타2 저그. 아, 하지만 역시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유닛의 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우, 근데 서로 진짜 만만치 않은데요, 이게. <laughs> 어우, 진균맛이 뿌려주면서 힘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양 선수. 자, 그리고 여기서 남은 병력들 다 잡아주는 스타2 저그입니다. 자, 지금 센터 싸움이 정말 치열한데 이러면서 계속해서 들어오는 이 견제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자, 스타1 프로토스가 센터 싸움을 해주면서도 이런 식의 견제는 계속해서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원줄에 계속해서 타격을 받고 있는 스타2 저그입니다. 아, 여기 hatchery까지 날아가고 리버는 또 살아갑니다. 이게 정말 크네요. 리버를 잡아줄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지금 병력 조합으로는 이 셔틀 리버를 잡기 굉장히 힘들고요. 그러면서 들어오는 Zealot과 Arbiter, 아이고 <laughs> 여기 포저 촉수 깨주면서 이 cloaking 된 Zealot으로 hatchery 날려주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실패했습니다. 자, 이제 수혈로 hatchery 체력 올려주는 스타2 저그. 아, 그렇죠. 이거 안 돼요. 아, 여기 둘러싸여가지고 자, Zealot. 자, 여기 hatchery에 이제 집착하기보다는 그렇죠. 여기 멀티를 먼저 먹어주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마지막 자원이거든요. 여기를 결국에는 차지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서. 자, 그렇죠. 저그는 그걸 알고 이제 들어가는데, 자, Probe. 자, Probe로 입구를 막아주려는데 쉽지 않죠. 자, Ultralisk 앞세우면서 뒤에서 히드라 딜 넣어주는 스타2 저그. 아, 근데 와, 리버가 수비할 때 진짜 좋네요. 이 Reaver High Templar 그리고 이 Arbiter, 이 수비할 때는 진짜 거의 무적이거든요. 야, 이제 타락기 나옵니다. 눈에 가시 같은 셔틀을 좀 막아주려고 타락기를 좀 뽑아준 것 같고요. 그러면서 Great Spire, 거대 둥지탑까지 올려준 스타2 저그입니다. 이러면 무리군주가 나올 수 있거든요. 야, 무리군주가 나오게 된다면 자, 지금 대공이 약한 스타1 프로토스가 이 멀티를 지켜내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무리군주 뽑아주고 있는 스타2 저그. 자, 이 선택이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서로 가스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멀리서 사격해줄 수 있는 무리군주 같은 유닛이 좋고요. 아, 그러면서 들어오는 저글링. 아우, 아니면 Stasis Field 그리고 리버로 막아주는 스타1 프로토스. 아, 이 저글링 뒷방이 정말 강력한데 스타원 프로토스가 이걸 정말 잘 막아줍니다. 그러면서 저글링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아, 이런 식의 저글링 뒷방 너무 좋은데요, 스타2 저그. 사실 이 후반전에 가게 된다면 이런 식의 저글링 난전이 정말 좋거든요. 이거 스타2 저그가 가장 좋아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스타1 프로토스는 여기 지역 멀티 날려주는 판단 해줍니다. 이거 정말 좋습니다. 여기 날아가게 된다면 스타2 저그도 이제 자원줄이 많이 없거든요. 아, 근데 자, 이제 서로 멀티를 하나씩 내주게 된다면 이거는 스타2 저그도 좋고요. 잠깐만요. 여기서 싸우게 된다면 이 무리군주를 대처할 만한 유닛이 많이 없거든요, 스타1 프로토스. 아무리 아비터의 stasis field로 얼리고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이거 스톰을 잘 맞춰줘야 되는데 무리군주는 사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스톰 때리기 전에 죽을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오는 자, 감염충, 아, 진균, 아, 진균 뿌려주면서 자, 하이템플러 잡아주는 스타2 저그. 아, 하지만 자, 아, 여기서 이제 뒤처진 하이템플러 잡아주고요. 아, 그리고 오, 감시군주 stasis field로 다 올려주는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무리군주. 이제 이러면 cloaking된 유닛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하이템플러가 Psionic Storm, 아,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아우, 사거리가 안 되나요? 사거리가 안 되나요? 아, 그래도 얼립니다. 자, 얼려주고요. 아, 어떻게든 Psionic Storm으로 무리군주 잡아주려는 스타원 프로토스인데, 자, 그래도 많이 줄여줬습니다. 그러면서 Zealot. 야, 이거 Zealot으로 여기 멀티 날아가는 거는 정말 큰데요. 자, 그래도 burrow로 드론 살려주고요. 자, 이제 자원줄이 다 날아간 스타2 저그입니다. 그리고 여기 stasis field 풀린 것도 다 잡아주고요. 잠깐만요. 이거 한타 싸움에서 정말 센데요, 스타원 프로토스. 이거 stasis field 풀리기까지는 한참 걸리고요. 그리고 아직 스타원 프로토스에게는 자원줄이 남아있습니다. 이쪽 쪽 멀티가 있기 때문에 여기만 지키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스타원 프로토스가 대공이 너무 없어요. Dragoon도 너무 없고 이 무리군주가 사거리가 정말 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공생충 뿜어내면서 이 캐논 라인 정리해줄 수 있거든요. 아, 무리군주가 이 공짜 유닛 공생충을 계속 뿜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캐논 라인 정리해주는 거는 일도 아니고요. 아, 그리고 이쪽 지역에 돌려준 Zealot 저글링으로 막아주는 스타2 저그입니다. 여기 멀티 결국 날라갔고요. 그렇다면 이제 남은 병력 싸움입니다.
어떻게든 병력들을 조금씩 줄여주려는 스타2 저그인데, 아, 리버가 지금 스타1 프로토스는 미네랄이 1500이지만 가스가 없습니다. 가스 지금 100 있던 거를 다 썼거든요. 지금 이 병력이 다예요. 이 병력으로, 아, 네, High Templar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아, 사이언 못 써. 이 병력으로 무리군주 이 5마리를 다 잡아줘야 되는데, 자, 저그는 이제 럴커까지 뽑아주면서, 아, 무리군주 추가로 왔습니다. 무리군주 7마리, 그리고 Dragoon이 7마리예요. 그리고 아콘도 있고요. 하지만 자, 다크아칸의 변수가 있습니다. 다크아칸으로 Maelstrom 잘 써준다면, 아, 럴커가 잡히고요. Maelstrom 잘 써준다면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 스타1 프로토스. 자, 셔틀에 탄 다크아칸. 자, 리버 먼저 떨궈주고, 그리고 Maelstrom. 아, 이거, 그리고 Psi Storm. 와, 이거 셔틀에 태운 다크아칸으로, 야, 이 마지막 한타를 이겨주는 스타1 프로토스. 와, GG. 자, 오늘 이렇게 미공개 영상 1편 스타1 프로토스 대 스타2 저그의 게임을 같이 봤고요. 미공개 영상 2탄도 역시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